태래 사진 잘 찍어줬더라고요. 아, 전 잘 찍죠. 전 사진 잘 찍는다니까요. 아니, 내가 또 태래 형한테 삐진 게 있어. 삐진 건 아니고 화났어 지금. 사진이 문제가 아니야. 내가 이제 꼬복한테 일러야겠다. 꿀타래 있으면은 한번 판단해봐요. 어제 내가 밤 한 12시쯤에 잠깐 유진이 방에 갔다가 다시 내 방으로 돌아오고 있었어. 근데 태래 형이랑 매튜 형의 방을 같이 쓰는데 태래 매튜 방문이 열려 있는 거야. 이게 걸쇠로 걸어놓고. 근데 안에 불이 다 꺼져 있는 거야. 뭐야? 야, 리키야, 나 라이브 중이다. 리키야, 나 라이브 중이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방 불이 꺼져 있는 거야. 문은 열려 있는데. 그래서 아, 뭐 깜빡했나 보다 하고, 뭐야? 깜빡했나 보다 하고 내가 문을 닫아줬어. 걸쇠 빼고 잠궈줬어. 얼마나 친절해. 깨지 말라고 중간에. 그래가지고, 아이고, 리키 핸드폰인데 얘가 무음을 진동으로 해놨네. 이거 뭐야? 아, 지금 흐름이 다 끊겼네. 아무튼 내가 중간에 깨지 말라고 닫아줬어, 문을. 근데 갑자기 태래 형이 오늘 말을 하는 거지. 아, 어제 방문이 잠겨서 못 들어갔다. 어떡하냐 이러면서. 아, 진짜 저 멀리 던져놔야겠다. 방문이 잠겨서 못 들어갔대. 못 잤대, 1시간 동안. 그래가지고 나한테 내가 닫아줬는데요? 이러니까 아, 불필요한 친절인데? 이러면서 왜 이렇게 친절했어? 못 잤잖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와, 불필요한 친절이네? 그래서 내가 아니, 못 잘까봐 닫아준 거 아니냐 그랬는데 불필요한 친절이었어? 아휴, 여기 꿀타래 있어요? 꾸벅은 어차피 내 편이니까. 꿀타래 있어요? 한 판단해봐요. 쉴드 불가래. 아싸, 다 내 편이야. 아무튼 그래서 지금 삐져있어요. 가서 좀 전해줘요. 단단히 삐져있다고. 사실 그렇게 삐지진 않았어요. 저는 아량이 넓기 때문에 근데 그냥 삐진 척 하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안 싸워요. 태래 갑자기 나한테 화내면 어떡해. 그걸 왜 말해? 그럼 내가? 아니, 형이 먼저 나한테 말 심하게 했잖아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우리 태래 형, 아니 태래 씨는 싸우지 않을 거예요. 가서 좀 전해주세요.
아니, 어제 뭐야? 건욱이 무슨 짓을 한 거야? 여러분, 그거 다 연기예요, 연기. 나 그거 일어났는데 알았잖아, 아침에. 뭘 삐져요. 저희 잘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형을 곤란하게 만들다니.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다른 방에서 놀다가 좀 늦게 왔는데 내 방 문이 닫힌 거지. 근데 나 키를 안 가지고 나왔단 말이야. 문을 열어놔가지고. 근데 그거를 이제 건욱이는 이제 아무도 없는 방인데 문을 열어놓고 가서 뭐 분실될 수도 있으니까 문을 닫아준 것 같아. 근데 나 이제 새벽 한 한두 시 됐을 때 아무도 매니저님도 주무셔가지고 아무도 안 보시길래 이제 카운터 가서 키 하나 새로 맞춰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랬었어. 건욱이 괜찮아 이제. 불필요한 친절이 어딨어. 친절은 다 좋은 거지. <laughs>
리키야, 너의 핸드폰 때문에 지금 라방을.
응. 네? 내 핸드폰 왜?
너 핸드폰 저기 침대에 내가 던져놨어. 여기 있었는데 진동이 자꾸 울려가지고.
아,
무음이 아니라 진동이더라.
맞아. One step, two step, 이거 medication.
그거 내 파트 아니야. 내 파트 불러봐. 내 파트 불러보라고.
잠깐만. 너의 2절 verse. Every day like woo.
<laughs> 정확하게 그 가사 중에 우만 맞았어.